Hi.
먹고 있잖아요.
<laughs> 야, 너 그래서 먹었냐?
배려 좀.
<laughs> 와, 나 소름 돋아 진짜. 여러분, 오늘은 정영의 추천 영화. 죠?
아, 잠깐만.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왜? 조심스럽다, 그 부분은.
정영이 보라고 해서 본 영화.
<laughs>
추천은 아니지만 보라고 해서 본 영화 피부입니다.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지냐?
털러웠어.
어떤 영화냐?
팀워크 없어?
다 넘어갔잖아 지금.
아니야, 연기 있어. 얘한테 보라 그런 게 어떤 영화인지를 잘 모르겠어서 <laughs> 한번 봐보라고 한 거거든요.
뭐랄까, 보통 우리가 정상이라고 얘기하잖아, 사람들이.
음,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 이런 거.
음. 수적으로 우세한 걸로 밀어붙이면서 우리를 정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뭐 비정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소위 말하는 그 수적 열세 때문에 비정상으로 분류되어 버리는 사람들의 여러 가지 모습, 여러 가지 단면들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끔찍한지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음. 진짜 끔찍한 게 누군지.
그래서 진짜 별별 사람이 다 나오는데, 소아성애자, 그 다음에 항문이랑 입의 위치가 바뀐 사람. 그래서 여기 항문이 달려있고 엉덩이에 입이 달려있어서 맨날 뭘 먹을 때 여기 입에다 깔때기를 끼고 호스를 끼고 깔때기를 해서 이렇게 입을 음식을 먹어요.
음.
그런 사람. 그리고 기형한테만 어떤 성적 욕구를 느끼는 사람. 그리고 온 몸이 화상으로 불타서 털도 안 나고 얼, 얼굴도 뭉개지고 그러면서 어떤 사회적 미에 자기를 끼워 맞추려고 하는 그런 남자도 나오고,
그리고 키가 엄청 작은.
임산부, 인어가 되고 싶은 남자, 자기 다리를 잘라서 인어가 되고 싶은 남자.
음, 그리고 얼굴 한쪽이 약간 녹아내리듯이 이렇게 흘러내려져 있는 여성, 눈이 없는 매춘부.
아 맞아, 눈이 이런 사람들이 나와요.
네. 음.
완전 뚱뚱한 사람,
아, 맞아, 맞아. 저는 일단 넷플릭스에서 뭘 서치를 하고 하고 넘어가다가 이 포스터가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눌러봤고요. 어, 이 감독이 에두아르도 카사노바라는 사람인데 굉장히 젊어요. 아마 저희보다 동생일 거예요. 그리고 입봉작이고, 이 영화가.
장편 입봉, 입봉작.
이분은 영화 디렉팅뿐만 아니라 되게 여러 분야에서 이제 아트 디렉터처럼 일을 하는데 이 영화가 너무 이게 뭘까 난해한 지점이 많아가지고 끝나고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이 감독은 이 영화를 자기의 약간 자서전 느낌? 자기 이야기다라고 생각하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 두 번 정도 봤는데 한 번 보고 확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두 번 보니까 그런 느낌이더라고. 진짜 굉장히 스페셜하고 특별한 비주얼을 통해서 보편적인, 아주 보편적인 우리의 모습을 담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딱 그 도입부에 어떻게 되냐면, 소아성애자인 남자가 자기가 이제 자식을, 아들을 낳은 거야.
음.
자기 부인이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내가 <laughs> 소아성애자니까 내 아이를 해칠까봐 와이프랑 애를 버리고 뛰쳐나온 거야.
그리고 나의 이 성욕구를 풀고자 어, 매춘을 하러 간 거죠. 근데 그게 처음인가 봐.
음.
남자도. 그래서 나에 대한 증오심, 나에 대한 두려움 이런 걸 가지고 막 이제 상대를 막 고르는데, 매춘할 상대를 고르는데 그 남자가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으니까 그 매춘부의 뭐 짱인, 짱격인 할머니가 끔찍해도 어쩔 수 없어.
음.
외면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야. 끔찍해도 그게 우린 걸 어떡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남자가 계속 이래요.
음.
그럼 그 상대는 어떡하냐? 내가 매춘을 하는 그 상대는 어떡하냐 이랬더니 그럼 또 팔자야. 끔찍할 팔자는 또 정해져 있는 거고 나의 세계 말고 다른 세계를 모르면 그래도 살만할지도 모르겠다. 걔네도. 이걸 가지고 나가는 게 문제지 여기 안에서 해결하는 건 괜찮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괜찮을까? 나보다 더 낮게 생활하는 존재가 어떤 그런 상황을 모른다면 내가 얼마나 끔찍할지 인지가 안 될까? 내가 진짜 졸라 끔찍하잖아 지금.
음.
내가 막 노예고 막 하층민이고 막 이래. 근데 다 이렇게 사는 줄 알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고 사는 줄 알면 괜찮을까?
음. 근데 그게 뭐 심리학 관련 논문을 보면 괜찮대요. 제가 지금 어떤 분 논문인지 모르겠는데 군대 두 부대를 비교한 건데 굉장히 비슷한 어떤 성격이나 뭐 이런 조건을 가진 사람들을 놓고 한쪽 부대는 모든 사람이 다 진급이 안 되는 시스템으로 돌아가게 만들어 놓고 한쪽에서는 굉장히 사람들이 진급이 잘 되는 시스템을 해놨더니 그 사람 중에 나중에 스트레스 지수가 더 높아진 게 진급이 잘 되는 데 있는 사람이었대요.
음, 음, 음. 계속 비교를 하게 되니까.
네, 다른 사람들 보고.
어, 그렇고 또 저희가 충격적이었던 거는 그 기형인 사람에게만 어떤 성적 욕구를 느끼는 남자가 있고 또 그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 사람은 그러니까 당연히 기형이겠죠?
음, 음,
이 얼굴이 녹아내리는?
음,
그 남자가 멍청하게 고백을 해. 나는 너가 기형이라서 좋은 거야 라고 고백을 하니까 그 여자가 기형이 내 전부는 아니야.
음, 음,
이건 겉 껍질일 뿐이야. 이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야. 넌 날 사랑하는 게 아니야.
음,
내 외모만 좋아하는 거지. 라고 얘기를 하고 그 남자를 뻥 차버리고 지금 한창 썸을 타고 있는 남자한테로 가. 근데 얘는 누구냐면 전신 화상을 입은 사람이에요.
음,
근데 그 이 남자가 어떻게 운이 좋게 돈을 좀 득템하게 됐어.
음,
그랬더니 얘가 수술을 하겠대. 나는 평범해지고 싶어. 나는 미남이 되고 싶어. 난 수술을 할 거야.
음.
나는 그러면 그 얼굴이 녹아내리는 여자는 아랑곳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이 여자는 또 이 남자를 훌쩍 떠나더라고. 그래.
도망치듯이 가죠.
음. 그래서 겉으로는 기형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나의 겉 껍데기일 뿐이야. 난 언제든지 이런 것쯤은 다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고 진짜 중요한 건 내면이야. 라고 얘기는 하면서도 그 여자도 속으로는 얘가 기형인 것에 안도하고 우리가 비슷한 처지인 것에 자위하면서 살았던 것이 아닌가.
그치.
얘가 얼굴이 바뀌면 마음도 바뀌어서 나를 차버릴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되게 끔찍하죠.
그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을 보면은 거기서 이제 아들이 갑자기 어느 날 거미 괴물 같은 걸로 이제 변하잖아요. 그러면서 가족들이 처음에는 얘를 아들이라고 생각해.
얘가 지금 거미로 변했지만 얘는 우리 아들이야, 우리 오빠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점점 중요한 손님이 오면은 방에 가둬두고 냄새 난다고 싫어하고 이런 식으로 되다가 서서히 그 사람이 죽어가고 얘는 우리 아들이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는 식으로 변해간단 말이에요.
음. 음.
약간 그게 이제 사람들이 항상 이게 내가 아니라 이 안에 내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정말 그러면 나의 정체성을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정말 외면은 아닌 것인가? 내면에 뭐가 있는 것인가? 무엇이 나를 나로 규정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문제를 이 피부에서도 약간 변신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받아들여 하지 못하잖아요. 그 기형을 좋아하는 남자 같은 경우에도 엄마가 굉장히 무서워가지고 엄마 눈치를 보잖아. 엄마한테 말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엄마도 막 왜 나야? 왜 나야?
음.
왜 나는 이런 기형을 좋아하는 남자애를 낳은 거야?
음.
막 이렇게 하면서 절규하고 쓰러지고 막 실신하고 이래요. 그러면서 그 와중에도 너 가버리라고, 너 내 인생에서 아웃해버리라고. 근데 또 엄마잖아. 사랑한다 그래. 근데 나가래. 내 인생에서. 그리고 그 인어가 되고 싶은 남자도 계속 자기 다리를 칼로 자르면서 자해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런 어떤 비주얼적인 부분이 굉장히 충격스러워서 뭐 메시지고 뭐고 안 들어와요. 그래서 아니 이럴 일인가, 이렇게까지 충격적으로 만들 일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 보니까 이런 비주얼보다 더 끔찍한 게 어쩌면 우리의 마음일 수도 있겠다.
음.
음, 아들을 너무 사랑하지만 그의 성적인 어떤 취향은 또 받아들일 수 없고, 그래서 그 아들 자체를 부정해버리고 자기의 장애 이런 겉모습은 겉모습일 뿐이라고 얘기하면서도 내면에서는 타인의 불행으로 자위를 하는 모습이라던가, 그리고 딸을 너무 사랑하고 너무 이 딸이 안 좋게 될까봐 전전긍긍하지만 그 딸의 항문이 달린 그 딸의 얼굴을 가려버리는 뭐 아버지 부성이라던가 이런 게
음. 음. 생일 선물로 말 가면을 사주고 막 이래요.
음, 밖에 나갈 때 쓰고 다니라고.
음. 음.
그런 모습이 참 끔찍하더라고요. 사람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못한다는 것이. 어쩌면 이런 비주얼보다 더 충격적이고 끔찍한 것은 우리의 마음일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영화가 칠십칠 분입니다.
네, 짧아서 좋아요.
어, 굉장히 짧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비주얼적으로 되게 쇼킹하긴 한데요. 그러니까 뭐 slasher movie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건 아니고 이 감독이 되게 비주얼적으로 많이 활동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굉장히 화면을 아기자기하고 컬러풀하게 만들어놨어요. 특히 보라색하고 핑크색을 굉장히 많이 써서 그러니까 포스터를 보고 아 이런 게 나오겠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렇게 약간 아 이건 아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굉장히 어린 감독이 입봉작으로 이렇게 놀라운 극단적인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자기 얘기를 좀 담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감독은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어느 곳에도 속하지 못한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조금 더 그런 메시지가 더 들어가 있어서 깊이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냥 흔히 비주얼 쪽을 다루던 분들이 영화에 왔을 때 겪게 되는 그런 실수, 너무 이런 아름다운 미적인 것만 다루는 그렇지 않은 작품이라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한 별은 몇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 너부터 해라 얘.
<laughs> 저는 한 세 개. 발칙하게 저를 이렇게 제 뒤통수를 때린 작품 같습니다.
저도 세 개.
어, 많이 주시네요. 네.
어떤 깊이 있는 얘기를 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이런 어떤 관념을 깨부수면서 아트 디렉터답게 비주얼로 깊이를 채워나간 게 신선했습니다. 여러분, 펴비야!
벼벼 벼벼.